요거는 프리스타일링 드라이어. 우리 일반적으로 그냥 그 드라이기 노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저는 사실 사용을 해보니까 이 정도면 바람이 충분히 세다 라고 느끼는데, 그 슈퍼소닉 쓰신 분들은 이게 조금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반 드라이기와 비교해봤을 때도 풍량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가지고 이거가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배럴, 요 가장 유명한 거죠. 배럴이 네 개가 들어있는데 요게 지금 삼십 밀리미터고요. 요게 사십 밀리미터. 이렇게 삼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배럴이 두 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인 이유는 여기 보시면 방향, 컬을 어떤 쪽으로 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어서 본인이 컬을 말고 싶은 방향에 따라서 이거를 배럴을 갈아서 끼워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컴플리트랑 컴플리트 롱의 차이가 이 배럴 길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컴-, 컴플리트 제품이라서 기본 배럴이고, 그 컴플리트 롱을 사면 이 배럴이 훨씬 더 길어요. 그래서 훨씬 더 머리가 예쁘게 좀 자연스럽게 더 말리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롱을 사야 되나 되게 고민을 했는데 나중에 짧은 머리를 할 수도 있고 또 그게 좀 바람이 약하다라는 얘기도 있어서 저는 우선은 그냥 이 컴플리트로 샀는데, 만약에 새로 배럴이 좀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배럴만 따로 추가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용해보다가 좀 롱 배럴이 필요하겠다 싶을 때는 좀 구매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또 다음에 있는 게 요거 브러쉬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여기 있는 요게 소프트 스무딩 브러쉬고요. 요게 하드 스무딩 브러쉬. 그래서 똑같이 생긴 브러쉬인데 요 앞에가 좀 이렇게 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이 두 개 차이가 뭔지 한번 보니까 이 소프트 스무딩 브러쉬 같은 경우는 조금 얇은 모발, 얇은 모발에서 좀 부시시할 때 그럴 때 요거를 사용하면 되고, 이 하드 스무딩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게 되게 솔이 얘보단 아무래도 좀 단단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좀 곱슬거림이 좀 심하신 분이라든지 약간 부시시함이 많으신 분들, 그런 걸 조금 더 매끈하게 펴주는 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 차이예요.
네, 저는 둘 다 사용을 해보니까 사실 뭐 큰 차이는 잘 못 느끼겠고 그냥 사용했을 때 <laughs> 사용감이 얘가 조금 더 부드럽고 좋아서 얘보다는 얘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배럴이 요거. 요거는 라운드 볼륨 브러쉬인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 많이 하는 롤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는 드라이 하면서 약간 볼륨 주는 용, 그런 용으로 사용하면 돼서 저는 앞머리를 말 때라든지 그럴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로 이거를 그냥 분리를 하고 그다음에 이대로 그냥 걸어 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머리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앞머리가 자연스럽게. 좀 무겁기는 한데 이대로 우리 롤 말듯이 이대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두 개 다 사용을 해봤는데 사용을 해봤을 때, 어, 조금 더 정말 이렇게 딱 딱 예쁘게 볼륨이 잡히는 건 삼십 밀리미터가 맞아요. 근데 제가 머리가 길다 보니까 너무 컬이 과하게 잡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컬을 하고 싶을 때는 저는 요거 대부분 사십 밀리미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지금 사십 밀리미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다이슨 매장에서 알려주신 방법은 여기 머리 한 중간 정도를 잡고 이걸 이렇게 끝으로 갖다 대면 그다음에 끄고 이렇게 빼면 약간 이런 식으로 컬이 말린다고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정석 방법이긴 한데 원래 바쁜 아침 시간에 이렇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을 때는 핫도그 기법이라고 해서 그냥 머리를 이렇게 섹션으로 나눈 다음에 빼면 보이시죠? 그냥 딱히 하나씩 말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컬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바쁜 아침 시간에는 이게 진짜 제, 제일 최고고, 또 컬이 되게 예쁘게 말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강추합니다. 이거 자주 쓰는 방법이에요. 요게 지금 반 했을 때고 이쪽이 안 앞머리. 이렇게 비교하면 확실히 티가 나죠. 한쪽 안 한쪽. 여기 한 오 분 정도만 이렇게 해서 말렸는데도 이런 느낌이 나니까 여기 또 반대쪽도 마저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양쪽 해서 말았거든요. 요런 느낌. 굉장히 자연스러운 컬이 완성이 됐죠. 이렇게 하면 끝! <laughs> 사실 이렇게 하나씩 잡아서 말아주는 게 더 예쁘기는 한데 사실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 경험상 팔도 너무 아프고. 그래서 저는 이걸 자주 쓰고, 조금 더 예쁘게 세팅을 하고 싶다 하는 날에는 이렇게 하나씩 잡아서 섹션을 나눠서 해주는데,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머리도 충분히 제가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만족스러워서 요거를 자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걸 다 했으니까 요 앞머리를 풀어볼게요. 그래서 요거를 뒤로 이렇게 쫙 넘겨서 이렇게 착착착 털어주면 여기에 볼륨이 지금 이만큼이 생겨가지고 제 가르마대로 이렇게 샥 나눠주면 이렇게 얼굴을 따라 흐르는 자연스러운 앞머리가 이렇게 완성이 되거든요. 사실 예전에는 드라이기로 머리를 다 말리고 그 다음에 이제 봉고데기로 또 말아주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너무 길었는데 요새는 드라이를 하면서 이게 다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요 브러쉬로 딱 빗어준 상태인데 이렇게 브러쉬로 빗어주면 이런 느낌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차분하죠. 근데 여기다가 조금 더 이렇게 컬을 넣고 싶다 이렇게 하면 그때는 요거 노즐을 사용해서 해주면 되는데, 어, 요것도 굉장히 그냥 원리는 간단해요. 그냥 요대로 해서 밑에만 살짝 요렇게 감아주는 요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대신에 요것도 배럴 방향을 잘 보고 머리를 이렇게 꼈을 때 요렇게, 요렇게 지금 보이시면 화살표가 요렇게 내려가잖아요. 요렇게 감기는 배럴로 할 수 있게끔 요렇게 이렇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배럴 방향을 조금 헷갈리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좀 쉽게 생각하자면 내가 왼쪽 요쪽 섹션 머리를 할 거다. 그러면 이걸 얼굴에 딱 갖다 대보세요. 얼굴에 딱 갖다 대고 화살표가 내 얼굴에서 반대쪽으로 가는 요 노즐이 왼쪽이고요. 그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는 요렇게 얼굴에 오른쪽 얼굴이 됐을 때 화살표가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죠. 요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게 오른쪽 방향 노즐입니다. 이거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는데 저도 처음에는 좀 많이 헷갈렸던 것 같아요. 적당하게 이 정도 잡아주고요. 저는 머리가 살짝 그 레이어드 컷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층이 조금 조금씩 나눠져 있는데 뭐 저는 요거를 하나하나 다 맞춰서 하면 훨씬 더 예쁘게 되겠지만 그렇게까지 할 만한 그 실력이 <laughs> 아닌 되게 똥손이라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감아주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보이시죠? 요렇게 말아주면 요렇게. 요것도 어, 섹션을 좀 조금 조금씩 잡고 하면 훨씬 더 예쁜 머리가 되겠지만 그렇게 안 하고 저 정도? 이 정도 잡고 해도 충분히 잘 말리거든요. 그래서 딱 적정, 적당한 그 머리를 잡고 말아주면 됩니다. 또 이걸 또 너무 이렇게 세게 여기까지 올려서 말아버리면 많이 감겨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안 나고 한번 약간 웨이브진 느낌이 나기 때문에 끝에만 대고 살짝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여기도 이런 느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이제 양쪽 다 완성. 그래서 그냥 배럴로 일반적으로 감는 것만큼 이렇게 풍성한 웨이브는 아니지만 이렇게만 해도 이게 충분히 예쁜 컬이 사실 나오거든요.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laughs> 조금 더 청순한 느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 이렇게 웨이브진 머리도 좋지만 약간 이런 느낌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서 좀 가볍게 하고 싶을 때는 요거를 좀 끝에만 이렇게 살짝살짝씩 말아서 사용하는 요 C컬 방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어서 요것도 머리 저처럼 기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